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바위솔 전문 유튜버 용설티비의 용설입니다. 자, 오늘은 용설이가 강원도 속초에 왔습니다. 자, 강원도 속초 강원지부죠. 강원지부 현판식에 참석했다가 지부장님이 이렇게 또 멋진 어, 집을 소개를 해줘가지고 예, 근처에 왔는데요. 강원지부장님 어, 댁과 어, 불과 십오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놀러 오셨다가 이것도 구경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정말 어, 강원도에서는 내놓으라 할 만큼 대단한 바위솔 정원입니다. 예, 속초에 오시면요 꼭 이곳을 한번 둘러볼 만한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예, 전원주택과 함께 어우러진 바위솔 정원, 바위솔을 키우신 지 오 년 되셨다고 합니다. 용설티비를 보고 예, 바위솔을 키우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여기 바위솔은 어쩐 일인지 대박! 정원에 다 있는 건데요. 무른 게 없습니다. 또한 시커멓게 변한 것도 없어요. 독특하죠? 자, 오늘 바위솔들을 어떻게 키우면 잘 키우고 또 어떻게 키웠는지 상세하게 같이 또 들으면서 우리 탐방해 볼까요? 자, 아름다운 정원을, 바위솔 정원을 꾸미신 우리 예, 주인댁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두 부부께서 어, 사이좋게 이렇게 또 각자 파트를 나눠서 이렇게 정원을 아름답게 가꾸고 계시고 있습니다. 예, 입구부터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야, 요거 보세요 여러분들. 입구부터 이렇게 어, 자생바위솔로 이거, 이거 보세요. 이게 큰 어, 여기가 이제 석축을 싼 거죠. 이게 담을 옆을 싼 건데요. 보강을 한 건데 큰 돌판 위에다가 이렇게 밧줄을 묶어 가지고 예, 자생바위솔을 이렇게 올려놨는데, 아, 이건 뭐 흙슬림도 없고 아주 멋집니다. 예, 그 사이에 거미바위솔이 이렇게 또 달랑달랑 매달려 있습니다. 이야, 이게 이번 장마와 폭우에도 끄떡없이 예, 잘 견뎠다고 합니다. 이것 보세요. 예. <laughs> 자, 이렇게 돌로, 돌로 이어 붙여 가지고 심어 놨는데 그것도 아주 예, 운치 있죠? 어? 오, 이런 식으로 입구부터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자, 입구 쪽으로 들어서면요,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바위솔들로 어, 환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요건 솔방울이고요. 예, 뒤에는 뭐 레인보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바위솔이 시커먼 애들이 없어요.
지금쯤이면 바위솔이 시커멓게 변해가고 곰팡이균이 생기고 해야 되는데 어쩜 이렇게 어, 잘 싱싱하게 잘 키우는지 모르겠네요. 와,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예, 어떤 식으로 바위솔을 심어야지 이쁘게 잘 자라는지를 여기 주인장님께 직접 용설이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와, 이거 보세요. 여기 완전 노지에 노지. 예, 노지고요. 이게 뭔지 아세요? <laughs> 나 깜짝 놀랐어요 지금. 이게 지금 지붕인데 누구 지붕이냐면은 까꿍 안녕. <laughs> 겁먹었구나 처음이라. 아유 안녕. 그래도 인사해야지. 이야, 안에 강아지가 있는데요. 강아지 집 지붕입니다. 지붕 돌로 이렇게 붙였어. 돌로. 크, 기가 막히네. 여기뿐이 아닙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여긴 지금 뒤쪽이에요. 집 뒤쪽인데 어마무시하게 바위솔이 많습니다. 예. 와, 참 대박이죠. <laughs> 자, 냄비, 요, 요, 요 손잡이 보세요. 냄비, 냄비에다가 이렇게 심어요. 냄비. 여기는 냄비 바위솔이네. 냄비 바위솔. 자, 참 어쩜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라 있을까요? 와, 자, 보세요. 그러니까 화분이 따로 없어요. 이렇게 냄비에다가 블랙탑을 심은 거고요. 특별히 뭐 생명토를 쓰거나 무슨 뭐 그러지 않았어요. 예. 야, 요건 홍학이네. 홍학. 플라밍고 홍학이고요. 옆에는 예, 삼색이고요. 와, 보세요. 뭐 기가 막히죠? 예. 이렇게 수북하게 올려, 수북하게 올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예, 요건 아주 저 이끼에다가 이렇게, 에, 조그만 거미, 청거미 바위솔을. 아, 참. 야, 저, 이 뜨거운 여름 아주 시원하게 보입니다. 예, 피핀, 어, 피핀하고 브로니에. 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요. 예. 음? 와, 요 선셋이에요. 요건 선셋. 선셋. 바위솔도 뭐 튼실합니다. 어쩜 이렇게 올 장마에, 예, 무르지도 않고, 이 비를요, 오는 비를 다 맞췄다고 합니다. 다 맞추고 그냥 놔두고, 여기 뭐, 어, 비 가림이나 이런 것도 안 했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아주 싱싱하게 잘 커 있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예. 지금 뭐 여기 뒤뜰이라, 뒤뜰이라 요건 좀 약과라고 보시면 돼요. 어?
자, 바로 이제 앞들로 넘어갈게요. 자, 이것 보세요, 여러분들. 야, 이게, 이게 자생바위솔의 묘미입니다. 이게 어, 자생바위솔만 심은 게 아니고 옆에다가, 예, 이거 청거미를 또 같이 이렇게 해놨는데, 이런 색깔이 또 좋아가지고 끝내주잖아요. 예, 그냥 이거 뭐 일반 그 바틱 갖다가 올린 기분이에요. 그냥 생명돌 사용한 건 아니고요. 바틱으로, 예, 역시나 오는 비 다 맞추고 이렇게 지금 키웠다고 합니다. 대박이죠? 와, 여긴 거의 뭐, 예, <laughs> 맞아. 오, 하나하나 안 보여줄 수가 없어요. 예, 정말이지. 대박입니다. 네. 자, 요거 어떻게 심었는지, 예, 우리, 자, 우리 사모님한테 여쭤볼게요. 자, 자, 보세요. 오, 요건 자생바위솔이네요. 만홍하고.
네.
예, 요거 땅에다가 심은 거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이거를 심었나요? 밑에다 흙을 어떻게 넣었나요?
그 용, 용설님이 하라고 그런 대로 했는데요.
아, 제가 하라는 대로 했어요.
예, 예. <laughs> 용설님 유튜브 보고.
<laughs> 어, 어, 그렇군요.
<laughs> 예, 예.
갑자기 당황스럽네. <laughs> 어, 그 제가 하라는 게 어떻게 하라 그랬죠?
자갈 깔고, 어, 거의 마사에다 심었죠.
예, 자갈 깔고, 어. 아, 거의 마사에다가, 아, 흙도 조금 넣으시고, 그 다음에 뭐 거름이나 뭐 조금 뭐, 아, 거름 안 하고.
예, 흙은 조금 넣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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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름은 안 해요. 예, 예.
아하, 여러분들 아셨죠? 그런 식으로 심어서 이렇게 정원에다가 포인트로 놨습니다. 요거 보세요. 이렇게 돌을, 주변에 강돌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강돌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꾸몄답니다. 와, 이거, 이건 레인보우네. 레인보우도 그냥 오는 비 다 맞추고요. 예, 장마비 다 맞췄다고 합니다. 기가 막혀요. 네, 참. 강원도 속초에는 이만큼 큰 바위솔 정원이 없을 겁니다. 정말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네. 야, 이런 식으로 밑에는 어, 담쟁이를, 예, 담쟁이를 둘리고요. 위에는 또 야생화로 이렇게 어, 마감을 하고, 그 위에는 돌탑을 쌓고, 예, 역시나, 예, 바위솔이 왕입니다. 예, 아주 바위솔이 왕노릇 아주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화단을 만들어도 아주 깨끗하고 이쁘죠. 예, 저 뒤에도 역시나 바위솔로 가득하고요. 와, 여기는 요새 요새 어, 발길 닿는 곳마다, 예, 거의 뭐 한 발 한 발 갈 때마다 다 바위솔이에요.
자, 여기도 보세요. 이야, 요거 레인보우. 예, 이렇게 아주 싱싱하게 됐습니다. 그 땡볕에, 그 태풍에, 예, 바람 많고 비 많이 오는 그 속초에, 야, 날씨도 아주 춥죠, 여기는. 만홍 기가 막힙니다. 하, 참 말이 안 나오네, 말이 안 나와.
자, 요건 그죠?
솔세덤인데요. 솔세덤은 아주 번식력이 강하고 생명력이 강해가지고 뭐 엄청나게 번식을 잘합니다. 예, 옆에는 또 다람쥐, 꼬리. 야, 여기는 해변 바위솔. 해변 바위솔 아주 이쁘죠? 이게요, 햇빛에 달달 달궈져서 이래요. 예, 와, 보세요, 보세요. 여기는 그 데크 끝인데요. 데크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항아리 위에다가 쫙 바위솔을 깔아놨어요. 예, 거짓말 조금 더 안 보태고 용설이네보다 더 많아. 예, 아주 뭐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예, 하하, 참. 요거는 그 찜통, 예, 만두를, 예, 찌는 찜통에다가 이렇게 바위솔을. <laughs> 와, 참. 여기는 속초입니다, 여러분들. 속초에 놀러 오시면은 정말 아주, 예, 관광할 만한 곳이에요. 예, 단지도 이쁘고 집도 이쁘고 바위솔도 환상입니다. 예, 기가 막힙니다, 아주. 제가 올리는 걸 보고 여러분들은 따라서 하시기만 하면 돼요. 예, 어느 분들은 바위솔이 여름 장마에 죽었다고 실망을 많이 하시는데요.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이런 걸 보고 배워서 여러분들도 따라 하시면 됩니다. 예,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이건 뭐 깔때기인가요? 와, 참. 어, 야, 솔세덤이 여기서 되네요, 여러분들. 보세요. 예, 솔세덤이 여기, 여기서 되네, 돼. 오, 기가 막히다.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나. 어마무시합니다. 이거 뭐 언제 일일이 이걸 다 찍어대나요? 예. 자, 보세요. 자, 요거 이쁘게 심은 만홍이죠. 예, 만홍 식용으로 쓴다는, 예, 만홍도 아주 요거 보세요. 이렇게 요렇게 아주 조그맣게 아주 다 올라오고 있어요, 요 아이도. 와, 지금 뭐 가을인데 마치 봄처럼 올라오네요, 애들이. 자, 깨진 화분도 함부로 버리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재활용해도 됩니다. 예, 멋지죠? 꽁에비름. 꽁에비름도 이렇게 잘 자라요. 싱싱하고 아주 뭐 기가 막히게 자랍니다. 꽁에비름도. 와. 자, 요쪽에는 어, 일전에 키웠었던 다육이. 어, 그래도 다육이도 아주 뭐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오, 다육이도 오, 분들, 야, 다육이도 엄청나요. 어? 이게 뭔가요? 오메. 요쪽은 뭐 거의 다육이만. 예, 여러분들 다육이하고 바위솔은 다른 겁니다. 예. 자, 멋진 전원주택에, 예, 사과도 열렸네요. 예. 여러분들 전원주택 마당에 사과나무 하나 이렇게 심어놔도 아주 운치가 있죠. 예, 아주 멋집니다. 자, 이제, 이제 정원 입구를 이제 지난 겁니다. 예, 여기가 이제 정원 쪽으로, 어, 계단. 야. 자, 집으로 들어가는 계단인데요. 계단도 이렇게 멋진 강돌을 이용해서, 예, 이렇게 올라가도록 돼 있어요. 참 아주 나름 센스 있고 아주 운치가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옆에는 이렇게 또, 어, 꽁에 비름하고, 예, 자생바위솔로. 야, 참 기가 막히죠. 예, 거실 앞쪽을 한 단을 더 올려서, 예, 이렇게 석축을 싸서, 어, 야생화와 기타 또 여러 가지로, 어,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정원의 한쪽을 포인트 포인트 잡아 가지고요, 돌로 쌓아 가지고 이렇게 야생화를, 예, 심어놨죠. 바닥엔 잔디로 했고요. 아주 깔끔하게, 예, 정리정돈이 돼 있는 모습이 아주, 어, 보기 좋습니다. 자, 여기도 야생화를 지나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요, 요거 보세요. 여기 한 일 미터 넘는 큰 돌판 위에다가도 역시나, 예, 바위솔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놨어요. 와, 참, 끝내줍니다. 아주. <laughs> 멋진 자동차예요. 예, 자동차에다가 이렇게 바위솔을 또 한 무더기 심어놨습니다. 예, 아주 사람이 안 타고 바위솔이 타고 있어요. <laughs> 와, 거미 바위솔 보세요. 이거 아주 짠짠합니다. 예, 카, 기가 막히다. 예? 멋있죠? 이렇게 심어도 돼요. 버리는 자동차 갖다가. 예. 요거 보세요, 여러분들. 요거 밧줄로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 이거 물어봐야 되겠네. 이거는 이거 밧줄 뭘로 고정했어요?
본드래요.
본드로?
네.
돌본드요?
예.
어, 그래요?
예. 시멘트하고. 시, 시멘트 가루.
시멘트하고, 아, 가루를 넣고 본드하고, 아, 제가 그 돌 붙이는 것 마냥.
예. 예. 예, 예, 예.
아, 오유, 색깔은 따로 칠했나 보네요.
네.
밧줄을 어디 바닷가에서 구해와요?
주워 왔어요.
주워 왔어요?
<laughs>
와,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돌판 큰 거에다가 이렇게 주워다가, 아, 여기는 저 바닷가가 가까워서 <laughs> 밧줄을 주워올 수가 있다고 합니다.
배 갖다 묶어놓은 것도 잘라와 버린 거예요.
음. <laughs> <laughs> 자, 여기도, 여기도 온통 다 밧줄, 밧줄을 엄청 주워왔네. <laughs> 야, 아, 여기 황금 세덤이 돼요?
내가 저 거기다
돼요?
예, 예, 안 얼어 죽더라고요.
아, 이 황금 세덤이 안 얼어 죽어요? 네. 오, 대박이네. 아, 이거, 이거 보세요. 이렇게 황금 세덤인데요. 이게, 이게 여기서 월동을 한답니다. 여러분들, 강원도 속초는 황금 세덤이 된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야, 보세요, 여러분들. 황금 세덤이요. 겨울에는 요거, 요거 몇 개만 남는데요. 몇 개만. 그랬다가 다시, 예, 봄이 되면 다시 올라온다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 아무 지역이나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예. 자, 계단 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도 좀 있는 것 같아서. 예, 와, 여기도 역시나, 예, 바위솔로 이렇게 쫙 위에도 올려져 있어요. 요거 무슨 꽃인지 몰라도 아주 꽃이 되게 이쁘네. 그죠? 와, <laughs> 어머, 꽃 좀 봐요. 예. 와, 이거 무슨 꽃이에요? 여러분들 꽃 이름 아시는 분들, 예, 댓글로 꽃 이름 좀 부탁드릴게요. 야생화는 용설이가 잘 몰라서. <laughs> 자, 오, 이거 보세요. 계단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려고 그러면요. 이야, 여기도 엄청나요. 예. 오, 여기도 자생바위솔로, 예, 이렇게 아주 밧줄을 아주 요긴하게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예, 요렇게 하고요. 생명토 놓은 게 아니고, 예, 마사하고 상토하고 섞어서 넣은 거래요. 예, 이래도 잘 산다고 합니다. 어우, 이쪽도 뭐, 그죠? 이거 보세요. 이렇게 레인보우인데요. <laughs> 잘 보셨나요? 와, 정말 대박이죠? 예, 바위솔 정원, 강원도 속초에 이런 곳이 있다는 거 용설이도 처음 알았어요. 예, 역시나 강원 지부에 오시면 지부장님이 또 안내를 잘 해드릴 거고요. 예, 아주 뭐 대박입니다. 강원 지부하고 약 한 십오 분, 이십 분 거리에 있는데요. 예, 어우, 뭐 말로 표현이 됩니까 이게? 네, 자, 그래요. 잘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멋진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